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어, 한나라의 장군인 번쾌와 한 문제 때의 그, 그, 어, 대신인 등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나라의 장군 번쾌는 아, 그 유방, 한나라의 고조, 한나라를 건국한 유방과 동서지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괴력의 소유자이며, 아니, 뭐 장군이죠. 무신이며 괴력의 소유자이며 유방의 장군이 되겠습니다. 한나라가 건국이 되었을 때 유방이 한나라의 개국공신 서열 오 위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높은 공을 세운 것을 인정을 받았죠. 원래는 개를 죽이는 개 도축업자였던 그는 유방이 거병을 할 때 패를 함락하고 유방이 패공이 되자 사인, 국대부 이런 높은 벼슬에 오르게 됩니다. 유방이 그 천하를 통일하고 황제, 한나라 황제로 즉위를 한 후에는 좌승상, 상국 뭐 이런 최고의 벼슬까지 이르게 되는 무장, 장군이 되겠습니다. 유방을 따라서 모든 전투에 참전을 하면서 가장 먼저 성에 오르는 용맹을 과시를 합니다. 복양 전투에서 진나라의, 진나라 장군 장한, 아주 유명한 장군이죠. 진나라의 장군 장한을 공격하고 어, 여기서 이제 복양 전투에 승리를 해서 열대부라는 어, 직위로 승진을 하게 되고, 호유 전투에서 또 승리를 해서 상간작이라는 벼슬에 또 승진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성무 전투에서 승리를 해서 오대부가 되고, 개봉 전투에서 승리를 하면서 경작까지 오르게 되겠습니다. 완릉 전투 승리를 해서 현성군 직위에 오르, 오르게 되겠습니다. 장사, 환원, 양성, 완성 전투에서도 가장 먼저 성에 오르는 용맹함을 과, 과시를 하면서 승승장구, 장군으로서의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기원전 이백육 년에 패공, 유방이죠. 한나라의 초대 황자인 유방, 패공 이제 황제가 되기 전에 천하 통일을 하기, 하기 전에 이제 기원전 이백이 년에 이제 천하 통일을 하지만 그 전에는 이제 패공이었죠. 그래서 기원전 이백육 년 이 패공 유방이 함양을 점령을 하게 됩니다. 함양, 그러니까 옛날에 진나라의 수도인 함양을 점령을 하자 아, 이 그 번쾌가 장군으로서 부하들한테 성내에서는 절대로 약탈을 하지 말라고 명령을 내리게 되겠습니다. 아, 기원전 이백육 년에 이제 그 이제 그 항우가 아, 그때 세력이 가장 셌고 유방은 좀 약했기 때문에 항우가 이제 그 유방을 위협을 하면서 초대를 하죠. 그래서 홍문의 회가 열렸는데 홍문의 회에서 어, 초나라의 항우의 책사인 어, 범증이 계략으로 이제 홍문회를 열렸죠. 그래서 이제 이때 이제 유방을 살해하려고 범증이 계획을 하고 있지만은 어, 항우가 그냥 살려줘서 결국엔 실패로 끝나죠. 그래서 이 범증의 계략으로 홍문의 회에 참석한 아, 자기의 상사인 어, 패공 유방이 위험해지자 아, 이 장군 번쾌가 방패를 들고 어, 그 거기 가서 이제 그 춤을 추면서 호위를 하게 되겠습니다.
아, 한나라 왕 유방이 삼진을 공격을 할 때 서현승을 공격을 해서 아, 진나라의 유명한 장군인 장한의 경기병, 어, 경전차 이들을 모두 격파를 하고 어, 한나라의 승리를 이루면서 어, 삼진을 정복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그 삼진인 옹, 태, 호치, 뭐 그다음에 유중, 함양 이, 이 지역을 전부 격파를 하면서 유방의 군세를 늘리게 되는 선봉장 번쾌가 되겠습니다. 아, 그렇지만은 이 팽성 전투에서는 어, 초나라의 항우가 직접 어, 회군을 해서 삼만 대군을 이끌고 회군을 해서 아, 칠십만 대군의 이 그 유방 연합군을 격파를 하죠. 어, 삼만의 초나라 항우 군사가 칠십만의 유방 연합군을 격파를 할 때 이 팽성 전투에서는 아, 초나라 항우한테 패배를 하게 되겠습니다. 기원전 이백이 년 항우를 추격해서 양가를 함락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한신을 유방의 장군인 가장 그 뛰어난 장군, 가장 혁혁한 공을 세운 한신 장군을 사로잡고 한왕 신의 반란을 진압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한나라가 통일이 된 후에도 여기저기서 반란이 일어나죠. 이거를 이제 번쾌 장군이 다 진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왕, 연왕인 장도, 그 다음에 연왕, 노광의 반란을 진압을 하고, 어, 초나라의 개국공신 중에 한 사람인 또 한 사람의 장군인 주발과 함께 어, 곽인에서부터 운중까지 모든 지역을 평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최고의 벼슬인 우승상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영포의 난이 일어납니다. 한나라 초기에 영포의 난이 일어났을 때 이거를 진압을 할 때 한나라 고조인 유방이 부상을 입고 침상에 눕고 결국에는 이제 뭐 육 개월인가 일 년 있다 이제 유방이 죽죠. 그래서 이때도 이제 같이 이제 그 영포의 난을 진압을 하죠. 진압은 이제 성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연나라에서 또 노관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이것을 이제 그 진압하러 번쾌가 출동을 하죠. 이 간 사이에 어, 이상한 소문과 이상한 중상모략이 이제 들어와서 번쾌가 아주 상당히 위험의 상황에 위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진압을 하러 이제 그, 그 연, 연나라 땅으로 어, 노관을 어, 격파를 하러 이제 간 사이에 아, 이제 그 본부, 어, 그 궁중에서 어, 이 중상모략이 일어났죠. 그래서 무슨 소문이, 무슨 그 진상이 그 중상모략이 들어갔냐면은, 어, 번쾌가 아, 왕후의 친정이며, 어, 여태후죠. 여태후의 친정이며, 아, 자신의 또 처가인, 에, 여씨와 결, 여씨 세력과 결탁을 해서 고조가 총애하는, 어, 그 후궁 척씨와 그 척씨의 소생인 유여를 죽이려 한다는 참소가 들어가자 고조가 아, 이놈 안 되겠다. 왜 음, 지 멋대로 여씨하고 결탁을 해서 어, 내가 사랑하는 척씨, 그 다음에 그 아들인 그 유여를 뭐 죽이려고 요놈들이 꾀를 하고 있다니까 고조가 안 되겠다 해서 이제 그, 어, 딴 장군인 주발, 그다음에 이제 딴 그 대신, 고위 대신이 진평을 보내서 번쾌를 죽여라, 처형해라 라고 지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출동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 번쾌를 쫓아간 이제 주발과 진평이 이제 쫓아, 황제의 명령을 들고 쫓아가서 번쾌의 목을 잘라야 되는데, 이 그 진평이라는 대신이 아주 그 영리하고 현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만약에 내가 가서 번쾌를 죽이면은 그 번쾌의 그 친족인 황후 여태후, 여태후가 나중에 나한테 보복을 하지 않을까. 이게 두려운 진, 진평이 번쾌를 죽이지 않고 또 안 죽이면 또 황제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황제가 또 해코지를 하면 큰일 나니까 방법을 잘 찾아서 아, 죽이지 않고 그냥 포로로 잡아서 장안으로 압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장안으로 데려오면은 이제 유방한테 이제 당신이 죽여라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해서 데려오는데, 오는 도중에 고조는 이미 그 연나라 노관에, 아, 저기 그 영포에 난 진압할 때 부상을 입은 걸로 인해서 고, 한고조 유방이 이미 죽어 있었고, 어, 그래서 이제 여태후가 세력을 잡고 그러면서 어, 그 번쾌는 어, 석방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진평은 이제 그런 어, 현명한 처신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한나라의 그 초기 유방이 이제 황제가 되고, 그 유방의 이제 그 밑에 이제 쭉 이제 그 아들들, 그 자손들이 이제 왕을 쭉 하면서 어, 결국에 한나라 초기에 어, 한 문제, 그다음에 이제 한 경제, 그다음에 이제 한 무제, 요 이제 세 황제 때 가장 한나라 초기에 전성시대를 이루게 되겠습니다. 그때 이제 초기에 된 한 문제, 그러니까 한 문제는 누구냐면은 그, 그 한 고조 유방이 죽은 후에 여씨, 그러니까 여태후, 어, 왕후가 세력을 잡고 여씨 세력들이 이제 정권을 쥐죠. 영권, 정권을 쥐고 이제 여씨가 이제 그 한나라를 운영을 하는 거를 결국에는 다시 이제 그 한씨, 아니, 저, 저, 유씨, 그러니까 유방의 자손들이 다시 왕위를 찬탈을 할 때, 다시 이제 회, 복귀를 할 때, 그때 이제 그 공을 세운 사람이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그 대신 진평 뭐 이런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진평, 주발 뭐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 다시 그 유씨를 이제 한 거죠. 그래서 그 전에는 이제 여씨들이 세력을 잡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떻든 그 처음에 이제 그 다시 이제 유씨들이 돌아왔을 때 첫 황제로 옹립이 된 사람이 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한 문제는 에, 그 문제, 경제, 무제, 한 무제로 이어지는 전성시대의 처음을 이끈 아주 그 현명한 왕으로서 평가가 되는데, 이 사람은 이제 도가를 믿었다고 그래요. 도가를 신봉하는 이 사람이 이제 하루는 꿈을 꾸는데 자신이 하늘에 올라가 신선이 되는 꿈을 꿉니다. 그 뒤에서 누가 밀어서 결국에는 이제 자기가 신선이 되는 하늘에 어, 성공적으로 올라가서 신선이 되는데 얼굴은 누가 밀었는지 얼굴은 모르겠지만은 허리 부분에 옷솔기가 터진 자가 아, 자기를 뒤에서 밀어준 꿈을 꾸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꿈을 깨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아, 배에서 노를 젓고 있는 황두랑, 그러니까 배에서 노를 젓는 사람 직책이 이제 황두랑인데 이 황두랑이라는 황두랑의 옷솔기가 터진 것이 꿈에서 본 거하고 똑같아서 한문제가 이 황두랑인 등통을 총애를 하게 되겠습니다. 등통은 아부를 잘해서 한문제의 그 종기, 이 고름을 입으로도 빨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아들인 한 경제가 이 그 등통을 싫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아버지가 뭐 그 입으로 그 고름을 빨아주는 신하가 있기 때문에 자기 자기는 이제 그걸 못하니까 하기도 어, 싫고, 그런데 이제 그 그래서 아무튼 질투를 하게 싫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관상가한테 물어봤더니 관상가가 아, 그, 이, 그 등통이 굶어서 죽을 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문제가 어, 어, 나 고름까지 빨아주는 어, 내 이 그 충실한 부하가 굶어서 죽다니 이게 말이 안 되는 소리다. 그래서 한문제가 이를 안타까워해서 어, 동산을 하나를 주게 되고 어, 이 사람을 이제 그 높은 상대부 벼슬에 임명합니다. 이 동산이 한문제가 돈, 준 동산이 그냥 동산이 아니라 구리 동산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리가 나오는 어떤 그 광산이죠. 그래서 등통은 이 구리를 이용을 해서 어, 동화인 돈, 어, 등시전을 만들어서 어, 돈을 만드니까 이제 큰 부자가 된 거죠. 그게 이제 에, 그, 어, 그, 어, 그 동화 어, 이 화, 화폐가 등시전이 되겠습니다. 당시는 돈을 만드는 재료가 구리 동이 되겠습니다. 등통은 화폐를 발행하는 중앙은행장이 된 셈이죠. 부자가 됐죠. 그래서 한 경제, 이제 한문제가 이제 죽고 한 아들인 한 경제가 즉위를 하자 등통은 이제 벼슬을 버리고 낙향을 하지만은 모든 재산이 몰수가 되고 한 경제한테 말년을 궁핍하게 외롭게 보내게 되겠습니다. 옛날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힘써서 농사를 짓는 것이 풍년을 만나는 것보다는 못하고 착하게 벼슬을 사는 것이 군주에게 잘 보이는 것만 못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더 중요하다. 그 다음에 윗사람한테 아부를 잘하는 게 중요하다. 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